사 번.
Move orders received.
하나가 미리 쪼고 있고,
That looks like a good spot for the
그다음에 하나, 오오오오
Enemy contact! Yes, enemy H M G squad has
잡았다. 나 이쪽도 한번 쏴, 쏴봤어야 됐는데 왜 안 쏘고 들어갔을까? 갈 수 있나? 됨? 가능? 가능. 음, 저 부셨고,
Commander, good job on taking out that howitzer. We've received reports from Allied divisions of shelling on their lines. There may be more. Sweep the riverbank and find any others. Take them out!
이제 각자 판단에 맞게 사격.
Those Germans were low on shells.
곡사포를 제거하기.
There's not enough left to make this gun useful.
삼 번은 아, 안으로 들어갈 필요 없지. 안에 앞에 날렸구나. 조금씩 앞, 앞으로 들어가. 전진 전진. 메인 무기를 들고 있으니까 탱크로 조금 빠져. 잡았고. 어, 얘는 뭐냐? 뭐하는 것들이야 이거는?
알리! 아, 어, 다행이다. 안 죽었으면 됐어. 하나 불러와서 또 붙여주면 될 것 같은데. 공병은 그대로 대기. 못 나오게 하니 계속 쪼고 있고. 여기 한번 더 써야겠다. 기어가고 있으니까. 지금 딱 쏘면 맞았을 것 같은데. 어, 또 나오네. 잘 가구연. 저기도 한번 다 쏴볼까? 되는 대로 싹 다 한번 냈다 갈겨봐. 어, 공병 들어갔다 와. 있네 있네. 벌집 건드니까 기어 나온다. 여기로 또 들어오는 길도 있구나. 탱크를 그럼 저기다 박아두고. 밑에는 괜찮겠지? 뭐 여긴 큰 문제 없고. 오, 탱크 전진. 이동. 혹시 모르니까 여기 쪼고 있고. 병력이 아직 구십일이야. 아니 백이야. 더 늘어나야 돼. 백이십까지만 되네. 하나. 그 다음에 들어가는 길이 지금 여기밖에 없네요. 일로 들어가면 되고. 공병 혹시 모르니까 한 번 더 갈겨보고.
요런데 한 번만.
We are on the attack.
여기는 왜 계속 밝혀져 있지? 저, 저, 저 있다니까 저거.
Why are you ignoring me?
가고 갔나?
We are on the attack.
You need we are on the way.
You have orders? On the move.
We're going. Sector secure. Engineers move out.
있으면 바로 빼. 없다.
We will occupy the territory.
<clears throat> 여기, 여기 있었나 보구나. 예, 정리 완료? 아, 아, 여기 안 먹었다.
Mortar crew ready. Crew, we have to secure that location.
You need something built?
이게 메인이라. 잠깐만, 혹시 모르잖아?
Engineer, yes, comrade.
뭔가 안 된 걸로 쳐질지? 조금 불안하니까.
Capturing. Securing the objective.
근데 뭐 점령하라는 게 어...
Point is ours.
어 일단 됐어. 어, 상관없는 거 같네? 뭔가 업적이 있을지 않을까 했는데 없나봐. 탱크 갖고 이제 여기 다리 무너져.
Engineers have secured
어디로 들어가야 돼? 이쪽으로 가나 본데?
Comrade Commander, advance forward and secure the ruined Kroll Opera House.
아 맞아, 이제 위로 올라간다. 위에 밀고 그 다음에 여기 탱크 앞으로. 인구 그대로고요.
They will likely have the front entrance heavily defended. We might find an alternate entrance to the east.
Yes, mortar displaced.
박격포 대기. 아 공병 한번 붙어서 고쳐야겠다.
something built. Engineer, bring your tools. We have work. We need that
수리를 하고 들어가야 될 듯?
Mortar crew ready.
H M G crew is ready.
수리 다 되면 가자고? 박격포만 움직여볼까?
Ready for order. Get ready to move.
여기 앞에다 주차하고 그냥 뭔가 좀 꼬릿꼬릿한데 부셔버리면 되니까. 여기가 길이 어떻게 돼 있는 거야? 일로 들어가는 데지? 그럼 이쪽에 하나는 무조건 있을 것 같다. 사격!
We are attacking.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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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탱크도 있네 세상에. 들어온다.
We killed an enemy squad. They've opened up on us! Get this mortar out of here! Get taking fire! Let's set this mortar up over there.
데미지는 겁나 세네. 이쪽으로 더 기어 올라오는 거 확인. 여기다 주차해두고 조금 더 뒤에다가 주차해두고 컷. 요놈을 메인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수리 때리고 여기서 한번 증원 부르면 이쪽에서 기어 나오겠네. <clears throat> 오른쪽 조심. 여기 뭔가 왜 궤도 자국이 있지? 탱크 있는 거 아니야? 이거 한 바퀴 돌아봐. 저기서 기어 나온 건지 모르겠네. 이거 한 번만 갔다 가자. 그 다음에 또 여기 다 부셔버리고 최대한 가까이부터.
Let's set this mortar up over there.
없니? 깨끗하다.
얘도 여기는 못 들어가나봐. 사람만 들어갈 수 있는 건가? 여기 입구 쪽 한번 조져버리고. 어, 이러면 경기한총 일로와. 입구를 아예 쪼고 있고. 여기 한번, 저기 한번, 여기 한번. 아! 으! 아! 블라.
We have lost a mortar crew.
<laughs>
Retreat on the penalty of death.
이 새끼들이 계속 수류탄을 까고 가네. 아까 이 안에도 몇 마리 있었던 것 같은데.
Rifleman ready. Set up that shield.
Frontoviki conscripts ready for deployment.
꽤 많이 있는데?
Do you need something?
그 다음에 얘네로 당장. 어? 또 어디 갔어? 왜 다섯이야? 아, 아, 아 아니지 아니지. 깜짝이야. 삼 번. 나 그새 또 하나 갈려나간 줄 알았네. 근데 여기다 가자. 자, 여기는 끝. 그 다음에 안쪽에 한번 또 조져보고. 탱크 들어가 슬슬. 이제 올라갈 수 있니? 옆에 측면은 깨끗해. 여 위에 겁나 무서운데? 아! 여기도 점령해야 되니까 이쪽에 많이 있겠구나 이제. 잠시 잠시 여기까지 확인하고. 없으면 오이씨, 탱크를 어떻게 끌고 들어가야 돼? 길이 있어?
Has withdrawn Order two two seven.
길이 없나 본데? 이제 여기는 보병만 들어가야 되는 것 같아. 자리 잡아. 탱크 못 간다. What the fucking... 단 한 명도 잃을 수 없어. 뒤에서 벽이 무너진 소리가 나네. 아, 뭐야 얘네 또. 좀 많이 죽겠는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까지 가는 거야? 각자 거기 쪼고 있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갔네. 아유씨, 어디서 간 거야? 온 김에 병력 충전하고 가도 되고. 소환하고 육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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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병력은 괜찮다. 자, 공병 위로. 여기 끝났니?
Mortar team has arrived.
여기도 들어가기 전에 이 사이사이 그냥 한 번씩 다 폭격은 해봐야겠네. 확실치 않더라도 한 번씩은 다 꽂고, 꽂고 가야겠다. 어씨. 나오면 바로 가고. 아, 쫄로 나왔다. 뭐해 니? 왜 거기서 나와? 삼, 삼 번.
Let's set this mortar up over there.
Strike at the enemy Panzer!
Kill them quickly!
Quickly, we must... Scheiße!
컷!
Look out! Mortar! Enemy infantry snuffed out! Get out of here!
Finish me. Destination confirmed.
얘는 혹시 모르니까 여기 쪼고 있고, 박격포 도착하면 어 이쪽에서 좀 오래 걸리더라도 다 쏘고 간다. 들어갈 수 있니?
I S two confirms.
저기 들어가지면 좋겠는데?
I S two here. Move orders confirmed.
아우, 혹시 부시고 들어가나 했다. 아, 까비.
Mortar ready for order. Mortar moving.
<clears throat>
Mortar displacing.
자리 잡았! 니네 한번 가볼래?
H M G crew. M G is relocating.
조금 궁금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내려가는 건가? 여기는 그럼 길이 없는 거야? 일단 대기, 일단 대기, 일단 대기.
That looks like a good spot for the M G. Mortar crew ready.
박격포가 다 자리를 잡으면 지원할 수 있게 하고 가자.
Ready. Machine gun is displacing.
여기도 보이면 좋은데 보이지가 않냐?
They need an M MG is relocating. They've opened up on us!
둘 남았네.
Gun crew standing by. Awaiting command.
저기 한번 쏴봐. 무조건 있다 저기. 경기관총 하나
We are on the attack.
컷. 그다음 밑에 쪽.
Enemy M G is now attacking.
쏘았고, 다음에 이 정도.
We are on the attack.
오케이, 정지.
Da?
떨어지면 들어가?
That looks like a good spot for the M G. H M G squad displacing. Weapon crew will capture it.
여기 뒤에 또 뭐가 있을까? 없겠, 없다, 없다, 없다. 후. 아, 이제 박격포는 어이?
Enemy infantry! Mortar ready for order.
버텨! 야, 얘네 총구를 이쪽으로 놔둬서 다행이다. 안 그랬으면 이거 못 잡았어. 나 혹시나 해서 놔뒀는데 진짜 다행이다 이거. 그 다음에 이제
Comrades, hear me!
양쪽 길 뚫고 올라가면 되고,
The fascist reign ends here! Across this square is the very symbol of their corruption!
탱크 앞으로.
You will cross the plaza! You will kill every German you find!
인구수 그대로.
You will not stop until the flag of the motherland flies from the rooftop! For the motherland! For Russia!
이게
Access routes into Berlin are re-established.
이 위쪽에 뭐 있을 거, 아, 막혀있네?
Artillery guns are now available for deployment.
아, 뚫려있네?
Comrade, orders from Stalin. Do not destroy the Reichstag. Take it intact.
어, 꽤나 지저분해. 자리 잡아, 자리 잡아. 이 이제 쏘고 싶은 대로 그냥 다 쏴. 빠지는 건가? 야, 저걸 먼저 노려라. 정밀 사격을 꽂으면 더 센가? V.
As you command.
그럼 정확히 저기에만 꽂히나? 그건 또 아닌데? 도탄되었습니다.
예. 정지 정지. 이제 니네 꼴리는 대로 쏴.
Mortar moving.
여기는 됐고 다시 올라가 봐요. 자리 잡은 거죠. 조금만 더 앞으로. 됐고 자리 잡으면 들어가. 한번 쑥 돌아봐. 요러면 여기에 박격포를 대놔도 되겠네. 탱크로 앞에 시야를 가려주고. 또 의심 가는데 다 째껴봐 일단. 요런 데나 요 뭐 이상한 차, 차인가 이거? 저기 한번 쏴봐야 될 것 같아.
We took out an anti-tank gun.
일단은 여기 안에는 쏴봐야 될 것 같아요. 백 퍼센트예요 저기는. 여기를 먹을 때 양쪽에서 또 인병을 할 것 같은데? <laughs> 쏘면 정지. 수리 다 되면 밀고 들어가고. 이거는 갔다.
Another vehicle has been lost in the defense of the Rodina.
됐고.
I S, I S two confirms.
아직 들어가는 거 정지. 자리 잡으면 가야 돼. 무식하게 들어가면 바로 간다. 됐고. 천천히. 위험하다 싶으면 어? 어 저기도 하나 있나봐? 됐고. 안돼! 폭격이다 이 새끼야!
Incendiary artillery barrage to target.
별로 안 아픈가 봐. 아 뭐야 잠깐만. 소위탄이었네? 요걸 때리 꽂아야 되는구나. 이미 늦음. 공병 앞으로 수리. 탱크 피가 얼마나 남았지 아까? 저기 위치가 되나? 쏠 수 있는 애들도 있고 안 되는 애들도 있고 여기였던 것 같은데? 맞나? 더 왼쪽인가?
Incendiary artillery is now available.
안 되는 애들은 자리를 옮기.